I'm walking alone, the streets are empty. The only thing I can see is my own silhouette. I'm getting stronger, step by step. The clock is ticking, but there's no time for regrets. I've been flying from town to town, from London to Taiwan. I've been
그 원폭돔 근처에 평화기념공원이라고 있는데 예전에 그 기타큐슈 고쿠라 갔을 때 느낌이랑 좀 비슷한데 춥지도 덥지도 않고 바람 선선히 부는 좀 초봄 날씨? 딱 그 정도인데 아, 오늘 날씨 너무 좋습니다. 일단 건너편으로 넘어가서 좀 자세히 보겠습니다. 왔습니다. 이 뒤에 보이는 게 그 히로시마 원폭돔인데 실제로 보니까 그 이제 뭐 파편들, 건축 구조물들, 철근들 이렇게 그대로 다 있더라고요. 음, 그대로 보여주고 있어서 아, 네, 그냥 아, 당시 굉장히 처참했구나 라는 생각도 들고, 반대로 이거를 이렇게 조성함으로써 관객을, 관광객들이 유치하는 것도 좋긴 한데 대부분 앞에서 이제 기념 촬영 느낌으로 다 사진을 찍고 있어서 아, 이렇게 서양인들 입장에서는 그렇게 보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원폭돔 앞에 보면은 이 원폭돔에 대한 소개글이 장, 이제 일본어, 영어, 한국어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는데, 그 글을 보면은 그 원폭돔이 어떻게 지금까지 보존되어 왔고 이래서 세계 문화유산으로 지정이 되었다라고 되어 있지, 왜 때문에 이런 일이 발생하게 됐는지에 대한 언급은 전혀 없어서 막상 이제 눈으로 보니까 그 부분이 좀 아쉽긴 하네요. 그 히로시마에서는 그 종이학을 평화의 상징이라고 해서 이제 종이학들이 이제 추모하는 곳곳마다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근처에 그 한국인 희생자들을 기리는 추모비가 있다고 해서 그걸 찾아보고 있는데, 네, 다음으로 이동할 곳은 그 히로시마 다 이제 이 곳 안에 있는 곳이긴 한데 히로시마 메모리얼 뮤지엄이라는 곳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그 원자폭격을 맞았을 당시 상황이라든지 그리고 그 전후 뭐 그런 자료들이 있는 곳이라고 해서 온 김에 여기까지 들리고 이제 다음 곳으로 넘어가려고 합니다.
네, 한 이십 분 정도 본 것 같은데, 어, 원자폭탄의 참상을 좀 잘 보여주는, 예, 뮤지엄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일단은 지금 아침 일어나자마자 바로 밥도 안 먹고 나와가지고 지금 한 열한 시 한 반 정도 됐는데, 일단 점심을 먹고
上にお願いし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후토리데스.
いらっしゃいませ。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
お席空くまで少々お待ちください。こちらでお待ちお願いします。